새들도 쉬어가는 경남 창원 주남저수지에 새 이장이 떴다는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신농사직설!
농사직설.
아우, 우리 뭐 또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창원인데요.
물 좋고 바람 좋고.
아, 그러니까요. 이 창원에서도 참 유명한 곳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주남저수지인데요. 저희가 지금 주남저수지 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아.
아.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어, 뭐가 유명하죠? 주남저수지.
람사르.
람사르가 뭔가요?
람사르라는 국제적으로 습지를 보호하자 이런 국제 협약이에요.
예. 아, 예. 예.
네.
그중에 이 주남 저수지가 아주 아주 중요한 습지로서 협약이 딱빡.
아. 이야. 근데 저희가 이 주남저수지에 놀러 온 게 아니잖아요. 예, 저희가 뭘 왔나요?
그렇죠. 여기 주남 저수지 근처에 토마토로 아주 유명한 스마트팜.
예. 아.
그래서 여기도 한번 와가지고 스마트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기도 하고, 또 젊은, 또 힘센 청년 농부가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온 거죠.
예. 배워보고, 또, 예. 아. 아, 또, 청년농부가 하고 있는 이 스마트팜. 아, 좋습니다.
그렇죠.
저희, 스- 예.
스마트팜 하면 또 이제 강이장이야.
네.
강스마트. 뭐 내한테 배우면 되지 왜 굳이 여기 와서 배우지? 얼마나 대단하, 얼마나 대단하길래.
뭐, 한번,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나의 매 눈으로 내가 매 눈으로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허점들을 내가 내가 찾아내겠다.
아, 아마 이 스마트팜이 이 편리성,
허점들 찾아내겠다 내가.
그렇죠.
그리고 또 생산성 증대까지, 아, 이 아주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그렇죠. 다 잡는 거죠.
뭐, 요런 말이 있는데요.
예.
제가 한번 직접 가서 눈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예, 한번 바로 가보죠.
그럽시다. 뭐 이리로 가 저리로 가.
예, 뒤로 가보시죠.
일단은 저수지 보고 가자.
어, 길 좋은 곳으로 가야 됩니다.
예, 일단 한번 가보시죠.
좋은 걸로 가자.
자연이 잘 보존된 창원은 사계절 내내 신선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시설 재배가 활성화되어 있다는데요. 이곳에서 우리 이장들이 만나볼 주인공이 있습니다.
오, 야, 이거 뭐 멋지네.
야, 뭐?
야, 우리 이거 스마트폰하고 좀 다른데?
네.
아, 아,
어, 어, 누구 나오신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이 주인장 맞습니까?
반갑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또 젊은 이런 또 농부가.
오.
예. 자, 일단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저는 경남 창원에서 네, 이제 스마트팜으로 스마트하게 농사 짓고 있는
예. 아.
아.
청년농부 서진웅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야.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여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여기는 지금 작업동까지 합쳐서 천이백 평 정도
네.
천이백 평.
천이백 평.
예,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 크네요. 천, 천이백 평이 전부 다 스마트팜으로 되어 있는 건가요?
예, 네, 모든 거 하나하나가 다 이제 저희가
와.
이야, 그럼 아예 사람 손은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죠. 사람 손은 들어갑니다.
사람 손이 들어가나요?
예, 네, 토마토를
아. 예, 예, 예,
어, 수확.
수확한다든지,
예,
수확하는 거.
줄 매는 거요?
네, 뭐, 네, 줄매, <laughs>
줄 매는 거.
예.
줄맨다든지,
예, 예,
좀 더 해봤다고 또 줄 매는 거.
네, 기타 등등의, 네,
약 치는 거?
예. 예.
작물에 손이 되는 건 다 이제 아직까지는 사람 손이
아.
사람 손이 들어간다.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좀 해야 될 일이 뭔가요?
오늘은 아직 저희가 스마트팜이지만 아직은 사람 손으로 해야 되는 수확을 해야 됩니다.
와,
네.
아, 일을 해야 되는구나.
수학.
역시 일이.
근데 오늘 이장님들 중에 네, 제일 못난 토마토를 따오시는 분에게는 제가 또 벌칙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예. 뭔가요, 이게?
예.
이쁜데?
아.
오, 아.
아, 이 토마토 모자를 쓰고 오늘 하루 종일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안 돼. 이게 여러분들 지금 뭐, 이렇게 추운데, 뭐, 요거 쓰면 좋지 않겠나 하겠는데, 지금 안에 엄청 덥습니다.
이야.
여기가 이십사 도?
머리에,
이십오 도 정도.
이십오 도 정도.
예.
이거 쓰면 큰일 납니다, 제가 보기에는.
머리에 땀띠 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예쁜 토마토의 기준 좀 설명해 주시죠.
예쁜 토마토의 기준은 첫 번째로 저희 토마토는 고구마형이에요.
아,
고구마요.
네.
길쭉하네, 그러면.
고구마요.
길쭉한 고구마가 아니라, 예, 동그란 고구마.
예. 동그란 고구마.
예.
아.
아, 또 무조건 큰 것도 좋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면?
큰 거는 이제 그 기형과일 수도 있어요.
아,
예.
아.
적당한 크기.
예. 적당한 크기의 빨간색 토마토.
뭐, 예?
기준이 복불복이네, 그냥.
좋습니다. 복불복. <laughs> 복불복.
<laughs> 그, 이거 서 대표님이 좋은 게 좋은
개인,
그렇죠, 그렇죠.
거네.
이게
예.
아.
우리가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
또 눈썹이 있잖아요.
개인의
예.
아, 그러니까요.
취향이네요.
그 서 대표님 얼굴 같이 생긴 거를
<laughs>
아,
이렇게.
아, 저처럼 이제 볼록볼록한 걸로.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자, 그러면 저희가 바로 한번 수확을 하러 가보도록 하죠.
예.
가봐야겠습니다.
예, 한번 어, 어디 쪽으로?
이쪽으로 가시죠.
아, 가보시죠.
예.
네.
Let's go!
가장 예쁜 토마토를 찾아야 하는 오늘의 미션. 오빠야, 나 찾아봐라. 먼저 서이장의 눈에 들어온 토마토 하나가 있었으니 언뜻 봐도 잘 익었는데.
어? 색깔이 왜 녹색이에요? <laughs> 아이, 뒷면은 생각 못했네. 앞면은 되게 이쁩니다.
아, 그러니까 두 눈 크게 뜨고 잘 찾아봐. 눈썰미 좋은 유이장도 토마토 발견.
어, 와, 요, 요거 이쁘다. 야, 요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야, 꼭다리로. 이쁘다.
강이장도 질 수 없지.
구만. 오, 요 빨갛게 익은 거 하나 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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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네. 이거 한번 따야 되겠다.
강이장 눈에 쏙 들어온 토마토. 그놈 참 잘 익었네.
스마트팜이 왜 스마트 스마트 하는 줄 알겠어요. 굉장히 일률적인 생산이 되고, 어, 그 다음에 굉장히 깨끗하게 된다. 우리가 지금 스마트팜 설치하는데 뭐 여러 개 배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봐야 되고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배운 것들을 적절하게 잘 활용해 가지고 도시농업 스마트팜 한번 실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의 경쟁력을 높여줄 스마트팜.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해줄 똑똑한 기술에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해봅니다.
아, 세 개 땄는데 제가 오늘 옷 보세요. 딱 토마토 색깔이잖아요. 오늘 일 등입니다. 오늘 뭐 딱 칼라도 맞고, 일단은 봐보세요. 하, 이 탱글탱글함, 이거보다 좋을 수 없다. 맞죠? 음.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수확한 거 한번 평가를 받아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 우리 하나씩 하나만 고르죠. 세 개 중에 자기가
아, 그래요?
이장님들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 전 요거 올랐습니다.
예, 한번 평가.
엄청나죠?
선생님 거 때깔이 좀 좋긴 한데.
예. 이거 뭡니까? 상처 났네요.
아, 이거 상처가 있네요. 여기에.
아이씨, 이런.
여기도 상처가 있네요. <laughs>
아.
이 등부터 뽑아주세요. 이 등부터.
이 등
예.
유 이장님.
와, 이 등! 나 이 등도 좋아. 어, 예.
그리고 너무 떨리는데.
색깔은 확실히 강이장님께 좋긴 해. 어, 색깔은.
색깔은 강 이장님.
예.
근데 제가 아까 기준점을 말씀드렸잖아요.
기준점 뭔가요?
저희는 고구마형처럼 동그래야 됩니다.
아, 고구마요.
네, 이게 고구마처럼.
고, 고구마잖아.
네.
뭐 저기 고구마가, 토마토가 고구마고.
강 이장님은 오늘 하루 종일 이걸 쓰시고 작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거 쓰고, 자, 자, 우리 한번 써보세요, 알지?
예!
아, 고구마가 고구마지.
네, 어,
그래 되고 토마토.
오, 토구마 아닙니까? 토구마. 어? 오늘 딱 두 번까지 딱 쓰고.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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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어, 아저씨, 근데 우승, 우승 상품 같은데, 지금.
어, 되게 잘 어울린다.
우승, 아, 이 정도면 우승, 이 정도면 우승 특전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저희 강
아닙니까?
이야.
예.
이장님 마스코트 하나 만들어 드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예, 이거 들고 같이 한번.
아니에요. 아,
우리 강이장 귀엽게 봐주이소.
난 그래 이래 들고 있으란 거야.
들고 계세요. 우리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서희장님부터 한번 드셔보시죠.
이야, 되게 맛있겠는데요?
토마토 시식에 나선 서 이장.
와.
아우, 소리가.
이거 봐요. 이게 젤리 아니에요, 안에?
예, 맞습니다.
예?
와, 맛있다.
아, 먹어봐야겠다.
먹어요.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유이장이 맛볼 차례. 보는 이들을 들었다 놨다 하는 토마토의 매력.
우와.
음,
음, 맛있겠다.
와, 사과다.
음.
나도 좀 먹자.
아우, 자, 오늘 이렇게 <laughs> 꼴찌 못 먹어요.
왜?
가시면 일 다 하고.
음.
<laughs>
꼴찌, 한 입만 먹어보는 걸로. 한 입만 드셔보세요.
한, 한, 한 입만.
한 입만.
언니 다 먹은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오,
하하, 큰 웃음을 준 우리의 강이장.
맛있습니까?
음.
아, 네네네, 맛있다. 자, 한 입만.
한 입만.
좋습니다. 아, 오늘 뭐 이렇게, 뭐, 일단 일 등, 이 등, 삼 등 뭐 나누긴 했는데, 사실 별 차이가 없었어요.
네.
세 개 다 맞죠?
큰 차이는 예.
세 분 다 굉장히 이쁜 토마토를 따주셨어요.
그럼 아니, 품질이 다 좋아. 품질이 다 좋아갖고, 오늘 뭐 좀 이따가 요걸로 가지고 또 맛있게, 이것도 요리해 먹, 해 먹으면 참 맛있는 토마토라고 하던데,
아.
맞습니다.
한번 요리도 한번 해 먹어보고, 우리 또 우리 서진웅 대표님의 한번 이야기도 또 자세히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시죠.
예. 아, 토크쇼.
오늘 그 제가 요리를 뭐 할까 좀 고민했는데요.
네.
토마토 요리가 이제 한식이 조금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토마토 요리가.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양식이랑 중식을 또 이렇게.
그러면 토마토 스파게티?
아, 아닙니다. 오늘 토마토 속을 파서 그 안에 다양한 재료를 넣고 치즈를 올려가 에어프라이어로 구울 겁니다.
음. 아, 야.
토마토 치즈구이랑 그리고 거기 양식입니다.
그건, 그게 양식입니까? 아.
아.
그리고 중식
그렇죠. 중식 난 내가 소개할 수 있을 정도로 난 굉장히 익숙한 조리예요.
어떤 거죠?
토마토 썰어가지고 계란 풀어가지고 돌리는 거.
예, 토마토 계란 볶음은 근데 우리가 했습니다.
됐죠?
예, 했기 때문에 토마토 계란 볶음밥을 할 겁니다.
아. 거기 밥만 넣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완전 다른 요리예요.
아.
아. 왜, 왜, 왜 다르죠?
예, 완전 다른 요리입니다.
왜?
이름만 비슷하고
같이 볶는데 같이, 같이 볶고 밥만 넣었을 뿐이잖아.
밥, 밥을 추가한 게 아닌가요?
조리 순서가 달라요.
아, 참나.
조리 순서를 다르게 할 겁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일단 토마토 치즈구이를 먼저 한번 해볼 건데요. 토마토 치즈구이는 이 토마토를 먼저 일단은 네, 뭡니까?
잠깐만요. 그 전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제가 저도 토마토 농사를 하잖아요.
네,
궁금한 게 이 토마토에도 이, 이 종류가 있잖아요.
네,
이거는 케첩 만드는 데 좋다. 이거는 요리하는 데 좋다.
어어어, 네.
이건 갈아 먹는 데 좋다. 거의 이 토마토는 어디에 좋을지.
어디에 좋습니까 토마토 이거는?
네.
어, 이건 지금 썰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예.
네, 다른 토마토에 비해서 과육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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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통 토마토는 십 일 정도 간다 그러면 저희 건 한 보름에서 이십 일까지도 보관이 가능한,
단단합니다. 지금 요리하기 좋은 토마토입니까 그러면? 네.
우와.
어.
네.
그래서 아니 지금 요, 진짜 요리 칼질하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한번 잘라봐요.
한번 일단 썰어 보겠습니다. 와,
우와.
아.
써는데 슥슥슥슥.
슥슥슥슥 썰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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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과, 사과 소리 나네요.
오.
와, 이거 봐요. 어. 야, 자, 요거를 어떻게 하냐? 숟가락 좀 하나 주시겠어요?
네.
자, 요거를 가지고 숟가락으로 속을 팝니다.
먼저 토마토는 숟가락으로 속을 파냅니다. 그리고 잘게 썬 양파와 햄, 옥수수에다가 올리브유와 소금을 넣어 속재료를 만들어주고요. 토마토 속에다 재료를 채워넣고 에어프라이기에 이십 분간 구워내면 완성!
됐습니다.
아, 에어프라이.
자, 지금부터는 또 이제 볶음밥. 자, 우리 그 대표님 근데 스마트팜을 굳이 하신 이유가 뭐예요?
제가 처음 하고 싶었던 농업의 길이 수출 농업이었어요.
네.
아,
네.
아,
핵심이네요.
그러면 농, 농산물을 선택하는 기준도 달랐을 것 같고.
네.
네. 어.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체계적으로 다시 깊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아, 그 체계를 잡아준 서진.
아,
네.
어,
어.
그러면 최대한 한정된 공간 안에서 제가 최대한의 생산을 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다 보니까, 네.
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그때, 맞죠?
이야.
어?
아, 그렇게 되면 시설 농업으로 가야 되겠다.
아,
아,
근데 시설 농업으로 갈 거면 이왕이면 체계적으로 환경 관리를 하-, 해서 증-, 생산량을 증대시킬 수 있는 스마트팜을 선택을 했던 거죠.
네. 어, 아니 그러면 근데 이게 스마트팜을 그 할 때 뭐 사실 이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 거 아닙니까?
예. 예.
야, 이 비용이 엄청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아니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하셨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농협의 그 농식품 금융 컨설팅이란 부서에서 청년 농업인 스마트팜 자금, 종합 자금을 만들었, 만드셨어요.
예. 아,
아,
네.
어, 그게 많은 자금이죠, 그게?
네. 거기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맞게끔 저희를 컨설팅도 해주시고 관리도 해주시고 저희가 창업할 수 있게끔 리더를 해주세요.
아,
음.
어.
이 정도 규모면 돈도 많이 들었으면 돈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돈 얼마 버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얘기해 드릴게요.
아니, 그, 그 크게 얘기해요. <laughs> 아, 그래가 이제 지금 뭐 혹시 조심스럽게 매출을 좀 물어봐도 될까요, 저희가?
저희 농장의 매출을 제가 정확히 좀 판단을 하고 싶은데 이천십팔 년 저희가 십일월 달에 첫 작기가 들어갔어요.
음. 아, 예, 예.
음,
네. 근데 원래 십일월 달에 첫 작기를 시작하려는 게 아니라 저희가 구월 달에 첫 작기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천십팔 년 당시에 몇십 년 만에 최초로 이게 우리나라에 가을 장마가 왔어요.
했는데,
네.
아,
그래서 이 공사가 delay 되고 delay가 돼서 또 두 달이 미뤄져서 한 작기를 제대로 돌리지 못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하,
네. 그래서 그때 매출도 제대로 또 확정이 안 됐고, 그 다음에 다시 토마토를 들어갔는데 그러다가 이제 수확하기 때쯤 들어가서 화재가 또 나버렸고.
안 됐고. 음. 밥 주세요. 음.
아하, 이게 참
아,
네.
음, 어쨌든
시기가 자꾸 그래 안 맞, 안
맞네.
저쨌든 내 돈 버는 거 밝히고 싶지
맞네.
사투리라서.
않다라는 얘기네요.
아니, 한 일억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일 년에, 아, 매출액이요.
예. 예.
아,
근데 요거는 저희가 한 작기를 아직 제대로 못했다라는 걸.
음, 그래도 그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돈 갚을 수 있는 여력도 될 것이고,
아,
예.
지금 채용도 지금 많은 분들 하고 있죠.
예, 지금
어, 얼마 지금 같이 일하고 있습니까?
저희 외국인 직원 한 명 하고요.
예, 예.
예.
와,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고등학교 후배죠.
어, 후배.
예.
어,
아, 그런, 인, 어, 그리고 이, 농업인 육성이네.
아, 예, 또 저 목표가
야, 후배 육성.
어.
또 청년이 청년을 가르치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아,
있어서.
멋지다.
근데 요즘에 청년도 꼰대가 많아가지고 그 사람한테 들어봐야 돼요, 이게.
예.
아, 그럼 제가 잠깐 나가 있을까요?
아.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완성된 영양만점 토마토 달걀 볶음밥과 근사한 토마토 치즈구이.
자, 요리 완성되었습니다.
아, 야, 볶음밥!
아. 자, 한번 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야,
일단 요거 한번 잘라서 먹어볼까요?
네.
응.
자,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요거 처음 만든 요리라 갖고.
와우.
막 쓸어서 나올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토마토 정말 좋다.
요리하기는 진짜 최고다.
진짜 최고예요, 요리하기에는.
음.
칼이 좀 위험하니까 살짝.
와.
자, 우리 공식 강의장님부터.
네.
네.
통째로 입안에 넣는 강이장.
어, 뜨거울 텐데, 엄청 뜨거울 텐데.
토마토가 토마토를 먹고 있네요.
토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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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모. 어때요?
야, 이게 물이 확 나와.
아, 물이 많네.
아.
아, 물이 많아.
음.
자, 자, 우리, 우리 대표님.
어, 이렇게 물이 많나?
아,
대표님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야, 대표님.
네.
이번엔 토마토를 직접 재배한 진웅 씨의 시식 차례. 신중히 맛을 음미해 보는데요.
어, 옆에서 씹는 소리가 물, 물 씹는 소리가 나네요.
계속 사, 사. 야.
아, 어, 어.
하나하나 씹을 때마다 네, 캡슐을 씹는 것처럼.
아, 캡슐 씹는 것처럼.
네, 어, 근데 진짜 맛있네요, 이거.
어, 괜찮나요?
이게 보면 이
네.
아, 예.
토마토도 물이 많은데 양파, 양파도 물이 많잖아요.
양파도 있고 하니까. 자, 우리 대표님.
그러니까
이야.
그래서
자, 이런 토마토는 원래 익혀 먹으면 맛이 두 배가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고 하던데.
서이장도 한 입.
와, <laughs> 와, 제대로다, 이거, 소리.
아, 어, 토, 토마토는 안 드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속만 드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음. 와. 진짜.
흡사.
이 토마토 나베를 먹는 느낌이에요.
아, 토마토 나베.
네.
아.
음.
저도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한 방에 다 먹어야지.
네.
한 방에 다 먹어야 이게 완전히 제대로 느껴져요.
직접 요리한 유 셰프도 맛을 보는데요.
음.
아, 어떤 맛인지 말 좀 해봐.
음.
어. 이 과육이 단단하다 보니까 익혔는데도 씹는 맛이 아주 기가
음. 아, 맞아요. 식감이 있어.
아.
막힙니다. 자, 이제 볶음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의장부터.
야, 아.
볶음밥.
볶음밥이 냄새가 아까부터 계속 밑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음, 토마토를 완전 거의 튀기다시피 지금 했습니다, 제가.
이야. 이야.
토마토를.
볶음밥을 한 숟갈 듬뿍 퍼서 입속으로 직행.
사실 색깔만 보면 토마토인지 햄인지 잘 모를 정도로.
네.
예.
음.
음. 이게 보통 그 볶음밥 먹으면 굉장히 기름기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데, 아니, 토마토가 다 먹었나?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
음, 뭔가, 음, 기름기가 안 느껴지고 굉장히, 예,
토마토 때문에 기름기가 좀 덜한 느낌. 예. 깔끔한?
담백한.
예, 예, 예.
담백함이 좀 있어요. 담백함. 음.
자, 우리 또 대표님.
야, 토마토 잘 키웠네.
아, 제가 키운 토마토.
대표님 토마토.
이번에도 진웅 씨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잘 먹네요.
어, 잘 먹네.
복스럽게 먹습니다.
또 상당히 그, 우리 이쪽 세계에서는 거의 미식가로 통하거든요.
어. 아.
지금.
음.
<laughs> 어.
어때요?
자, 미식가의 평은?
괜찮나요?
네.
아, 진짜 담백하고
아.
계속 강조되는 게 식감이지만 이게 밥을 먹다가 중간중간에 아삭아삭 한 번씩 씹히는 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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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어, 굉장히 맛있어요.
포인트. 아, 이 양파나 이런 거는 그 볶으면 물렁물렁해지는데 이 토마토는 네.
예.
아삭아삭 식감이 살아있는 게 볶음밥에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그토록 기다리던 어, 어, 볶음밥 외길
<laughs> 아, 볶음밥, 볶음밥 너무 먹고 싶었어요.
손이
인생.
와우.
계속 손이 숟가락 근처에.
예.
<laughs>
어, 자, 아, 예.
기다린 만큼 그 맛도 두 배겠죠?
음.
괜찮나요?
<laughs>
이거 팔아도 되겠다, 이거.
네.
이 토마토에서 이게 케첩을 따로 안 넣었는데 약간 토마토의 그 향이 배서 그런지 케첩을 따로 넣은 느낌이에요.
네. 네. 예. 아, 토마토 향이 딱
음, 그런 느낌도 있지,
예.
느껴지는 게.
맞아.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더 나는 토마토를 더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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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더 많이.
어, 맞아. 저도
어, 더 많이
아.
생각했어요.
넣었으면 특징이 확실히 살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마지막으로 유이장도 한 입.
아이고, 굉장히 요쪽 기, 기준으로, <laughs> 예.
저쪽, 저쪽 기준으로는, 저쪽 세계에는 입이 커.
어, 벌써 없어요.
<laughs>
지금 어디 갔어요?
아.
<laughs> 아니, 어디 갔어요, 지금?
먹으면 넣어버렸네.
다섯 번 씹으면 끝입니다.
<laughs>
음. 아, 이게 진짜 토마토 향이 진짜 케첩 넣은 것 같다.
예.
그러니까 내가 이 딱 먹었을 때
자, 딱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느낌이 이게 그 토마토를 좀 더 넣어도 됐다.
음, 음,
서로 더 먹고 싶어서.
한 개 다 넣어도 됐다. 어.
음.
<laughs> 갑자기 다들 왜 더 먹고 싶어서 지금, 예?
어. 어.
음.
이건 제가 반 개 넣었거든요, 저 토마토를. 한 개 더
음.
토마토 많이 넣어야 되겠다.
넣어. 아,
당연히, 당연히죠.
저는 살짝 생각했던 게 그 대나무 통밥처럼,
예, 예, 예.
음.
네, 이게 수분이 많으니까 쌀을 넣고,
음.
아.
네,
아, 예. 약밥 아닙니까, 그거?
리조또, 리조또,
와.
네,
리조또.
아니, 유럽에 가면 토마토 솥밥이라고 있거든요.
단호박을 그렇게 만들잖아요. 아, 솥밥이요.
왜냐면 거기다가 토마토랑 씻은 쌀이랑 그리고 올리브유 그리고 이제 월계수잎 넣고 밥을 만드는 게
음, 음, 음.
아.
있어요.
네.
내가 요거, 요거 레시피 해가지고 좀 해야 되겠다.
그게 딱 그거 되겠다.
네, 네 할게요. 자, 계약합시다.
아유, 고객님, 예.
아니 잠깐만, 레시피, 레시피는 나한테 먼저 계약을 해야죠.
자, 일단 그 전에, 잠깐만요. 그 전에 여기 먼저 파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오더니.
예.
대표님 아까 내가 요리하는 도중에 살짝 들었는데 이제 그 농장에 불이 한번 나셨다고 했잖아요.
아.
음.
상당히 극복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왜냐면
예.
그렇지.
이거 시설이 비닐이다 보니까
아.
한 방에 싹 날아가잖아요.
예.
순식간이죠.
불 한번 나보면 좀 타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극복을 어떻게 하셨나요?
어, 일단 그의 농사는 거의 회복이 안 되고 다 철거를, 네, 철거를 했었는데 제가 다시 일어났던 게 보험을 들어놨어요.
응. 회복이 좀 힘들었다. 음. 음,
제가 화재 보험을.
아, 보험.
음, 음.
네. 원래는 처음에 그런 것도 몰랐는데 그 농협의 농식품 금융 컨설, 컨설팅 해주신 분이 컨설팅부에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보험을 하나 들어놔라 무조건.
예. 음, 음, 음.
네.
아.
아.
그렇게 해서 보험을 들어놨는데 이제 그 보험 덕분에 다시 다시 또 이제 복구도 하고, 네, 최대한 빠른 단시간 내에 다시 회복을 해서 농장을
아, 다행이다. 음. 음.
음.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서 눈물 없이는 못, 못 볼 우리 또 청년 농업인들이 다 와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막 어, 장갑 끼고 막 대가 다 빼고 막
어, 복구 좀 도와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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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철거까지.
식물 같은 경우에는 백 일 동안 길렀으면 이게 백 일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음, 음.
그렇지.
거잖아요.
그게 참 안타까웠어요. 맞죠?
그게 참 마음이
네. 근데 딱 서이장 말씀대로 제가 딱 백 일 기르고 화재가 났어요.
아,
아,
토마토가, 네, 토마토가 정식하고 구십 일에서 백 일 사이 수확을 하는데,
수확도 못하고
딱
음, 눈물 난다.
네,
눈물 납니다.
네,
딱 수확 전에
손해가, 손해가 많았네.
네,
아, 진짜 그래도 잘 극복하셨네요.
음.
극복해가지고.
네,
어쨌든 뭐 지금 또 이렇게 보듯이 맞죠? 깔끔하게 정리도 다 됐고.
네.
뭐 그 사실상 그 이 보통 어디 화재 난 곳에 가면 화재 흔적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여기는 지금 화재 흔적이 잘 안 보이고 굉장히 원래 있었던 그대로의 모습.
음, 없다, 없다. 음.
맞습니다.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을까.
박수 한번 드리죠.
아, 저는 또 우리 불난 집에 또 장사하면 장사가
아, 감사합니다.
예.
더 대박이랍니다.
이 또 궁금한 게 이 스마트팜을 시작하려는 그런 분들을 위한 꿀팁, 그리고 또 뭔가 조언.
네.
예, 예,
준비할 때 필요한 것 뭐
음, 음,
예.
이런 거 있죠.
스마트팜이라고 하면 착각을 하시는 게, 어, 내가 굳이 작물에 대해서 몰라도 컴퓨터가 알아서
음.
음. 음.
키워주겠구나.
어허, 어허.
아.
네, 그냥 스마트팜만 도입하면 다 잘 되겠구나. 이게 아니에요.
음, 음.
아,
그 작물에 맞춰서 저희가 이 스마트팜이라는 걸 저희가 조종하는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먼저 첫 번째로 작물도 공부하고, 네.
작물 공부.
그 다음으로 이제 자기가 쓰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선도 농가에 가서 그걸 먼저 또 배우셔, 배우셔야 돼요.
음. 그렇죠.
음.
스마트팜을 컨트롤하는 제어.
네, 어, 그걸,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내가 창업을 하겠다 그러면 자기, 자기 상황에 맞는 시설을 먼저 구상을 하셔야 돼요.
너무
네.
아.
과도하게 했을 때는 또 문제가 있겠네요.
맞아요. 너무 과도한 투자, 초기 투자가 들어가면 처음부터 운영난이 오기 시작을 해버려요.
아.
음.
네. 그래서 요거 세 개는 무조건 하셔야
네네.
아, 그래서 대표님은 이제 요거 지금 한 개
되고.
천이백 평. 음.
있지만 지금 더 추가할 예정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처음에 한 개로 시작해서 지금 더 늘려가는
아, 이제 한번
네.
그런 거죠.
해볼 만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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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하나 더 해도 되겠구나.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자리 잡고 노하우가 생겼으니까 이렇게
어, 어, 어.
네.
그래도 천이백 평은 큰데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천이백 평 하기가 좀 힘들지 않겠어요?
늘리는.
천이백 평이라는 규모는 처음 시, 처음에 제가 창업했을 초기에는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었는데, 네.
음.
그걸 끝까지 끌고 가기에는 너무 규모가 작다라는 판단이 나왔어요, 제가.
음.
아.
아, 천이백 평도 작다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지금 국내에도 대규모 하는데 보면 만 삼천 평, 만 평, 막 육천 평
음.
음,
이렇게,
오.
음, 음, 음.
네, 헥타 단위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에 비하면 또 시작할 때 이제 그러니까 딱 계산해서 하신 거죠.
음.
네.
자기 그거에 맞게.
네.
자기 바운더리 안에서.
예, 음,
네.
음.
음, 음.
또 규모가 커지면 나오는 매출도 크겠지만 그 농장 안에서 위험 요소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음, 음.
와.
운영하는 방안에서.
그렇군요.
근데 들어보니까 봐봐요.
아, 예.
작물도 알아야 되죠.
음, 음, 음.
아까 이거 컴퓨터 만져야 되는 아이티도 알아야 되죠.
컴퓨터.
아이티도 알아야죠.
그 다음에 경영도 해야 되죠.
알아야죠, 알아야죠.
이 뭐 다 해야 되네요.
당연하죠. 그래야 성공하죠.
그래서, 그래서 저희 이
<laughs>
음.
시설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흔히 하는 얘기가, 대한민국 스마트팜은 농장만 스마트한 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농장주도 스마트해야 된다.
예. 예.
맞아요. 음,
아.
네, 일부터 백까지 다 농장주가 알아야 된다.
아, 맞는 말.
그럼 이제 우리 서 사장이 아니고 뭔지 알죠?
맞습니다. 예.
스 사장입니다.
예. <laughs> 수사자.
<laughs> 예, 스마트 해야 된다고.
스마트 사장.
<laughs> 아.
스마트팜 어때요? 스마트.
스마트팜으로 하겠습니다.
신농사직설 다음 주도 계속됩니다.
낡은 운동화 먼지를 털어내고 옷장 속 입고 지는 미키마우스 그림티 돌아가요. 사랑이 궁금한 비누방울 설레이던 소녀로. One, two, bubble, bubble, sweet love, sweet.
어우, 소리.
재현아.
아우, 야. 네, 잠깐 자리 좀 비켜드리죠.
어, 잘생겼다.
야, 우리 앞으로 혹시 계획 같은 거 있나요? 본인은? 예.
저도 이제 여기서 일 배우면서 나중에 저도 이제 사장님 같은 이런 스마트팜 차리고 네, 저도 후배를 양성해서.
예. 음. 이야. 이야, 멋있다.
선순환, 선순환.
네. 이 친구도 농업의 길을 처음 갔던 게 서 이장님의 강연을 들었어요.
예.
아하.
네.
아, 아저씨, 아저씨 뭐예요? 영향력 엄청나네.
아니야, 나 모르는데. 나는 모르는 영향인데.
영향력 엄청나네.